진짜 지능 높은 부모는 숙제 안한 아이에게 이렇게 말한다. 숙제 다 할 때까지 절대 방에서 나오면 안 된다. 지금부터 딱 의자에 앉아서 숙제 다 끝나면 일어나는 거야. 알았지? 혹시 이런 말 아이에게 해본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아이의 학습력을 오히려 낮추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답답한 부모님의 마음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특정 행동을 강요하는 말은 아이에게 선택의 여지를 없애버리는 통보가 됩니다. 어렵겠지만 아이가 스스로 원칙을 세울 수 있을 때까지 도와주세요. 언제까지 숙제할까? 어디까지 해볼까 등 아이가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게 해야 주도적으로 삶을 이끌 수 있게 됩니다. 아이가 노는데 정신이 팔려 숙제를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억지로 숙제를 시키기보다는 그 선택의 결과를 직접 경험하도록 해보세요. 학교에서 선생님께 혼이 난다면 그건 역시 아이의 몫입니다. 부모는 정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아이가 생각할 수 있도록 돕는 코치이기 때문이죠. 누구와 놀고 몇 시에 잘지, 공부는 얼마나 할지, 모든 걸 부모가 정해주면 아이는 자기 삶을 책임지지 않게 됩니다. 부모가 정해준 대로 움직이는 아이는 아마 먼 훗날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제가 이렇게 사는 모든 책임은 부모님에게 있어요. 제가 선택한 일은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거봐, 목도리를 하지 않고 나가니까 감기에 걸렸잖아. 어떤 문제가 생기면 부모는 기회는 이때다 싶어 잔소리를 합니다. 사실 이런 잔소리는 아이를 위한 말이 아니라 부모의 감정을 풀기 위한 말일 때가 많습니다. 감기에 걸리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바이러스, 면역력, 계절 변화 등 세상의 모든 결과는 수많은 작은 원인이 모여 이루어졌죠. 아이를 혼내기 전에 먼저 우리 아이가 왜 감기에 걸렸을까 등 아이가 스스로 원인을 고민하게 만드는 올바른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질문 하나가 아이의 생각을 열고 스스로 탐구하도록 도와줍니다.
아이와 대화할 때는 다음 세 가지 방향을 기억하세요. 1. 눈높이를 맞추자. 평가와 감상을 포함한 아이와의 모든 대화는 강요가 아닌 부드러운 질문 형식을 취해야 한다. 2. 상상을 더하자. 신문 기자처럼 사실 위주로만 상황을 설명하고 질문하면 아이의 생각을 자극하기 힘들다. 3. 질문에 희망을 담자. 아이의 내일이 기대되는 질문을 해야 기대할 수 있는 내일을 맞이할 수 있다. 위 내용은 인문교육 전문가 김종원 작가님의 저서 부모의 질문력을 참고해 제작되었습니다. 아이의 세계를 키워주고 싶지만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면 김종원 작가님의 100가지 인문학 질문과 친절한 가이드를 통해 오늘 저녁 바로 아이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아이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100만 독자의 선택, 김종원 작가님의 첫 질문 육아서, 아이의 사고력을 길러줄 100가지 인문학 질문과 20가지 심화 질문 수록, 부모의 질문력, 김종원 작가.